이럴 리 없어. 안 돼! 안 돼!
은신처에는 슈퍼카와 현금 다발이 가득했습니다. 정상빈 기자입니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SG은행 이민식 대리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저금리 정부지원자금 대출 상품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연락드렸습니다.
아, 예, 예, 예.
현재 타행 대출금 가지고 계신 것들을 대환해드리고 제가 카톡으로 보내드린 어플 설치하셔서 대출 신청서 작성해주시면 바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그 대출 신청 그 뭐 어플을 설치하라는 말씀이신 거죠, 지금? 아, 예, 예, 예. 아, 근데 이거 어플 설치하고 그러는 거 보이스피싱 아닌가? 설마? 오케이. 예, 지금 어플 설치 완료했습니다.
그럼 어플 실행하셔서 대출 신청서 작성하신 뒤 신청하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신분증 앞뒷면 사진 찍으셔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신분증 보냈고요. 그 대출 신청서도 작성했습니다.
네, 바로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철수님 되시죠?
예, 맞습니다.
혹시 최근에 SG은행에서 대출 신청하셨나요?
예, 예, 그런데요? 왜 그러시죠?
고객님, 저희 쪽 대출금을 상환하기도 전에 추가 대출을 받으시면 금융법 위반입니다.
예?
나중에 금감원에 고발되어 형사처벌은 물론 모든 금융거래가 정지될 수 있습니다.
아, 저는 잘 몰랐습니다. 아, 혹시 그러면 어떻게 제가 해야 되나요?
우선 저희 쪽 대출금부터 상환해 주셔야 되는데요. 계좌이체로 상환할 경우 금융감독원에 적발될 수 있으니 직접 현금으로 전달해 주셔야 됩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은 돈 마련되는 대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금감원에 확인해보는 게 낫겠지. 아, 다름이 아니라 좀 뭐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제가 이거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와가지고요.
아, 네.
갑자기 뭐 대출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 앱을 설치하라고 막 이러거든요.
기존 대출금 상환 전에 다른 은행에서 추가 대출을 받으시면 금융법 위반이 맞습니다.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죠?
그래요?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수고하세요.
이제 곧 카드사로 전화 올 거거든? 잘해서 돈 받자.
아, 예, 여보세요? 예, 아까 연락 주신 김철수라고 하는데요. 예, 그 대출금 상환을 하려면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빨리 처리할수록 좋으니까 저희 강 대리님을 근처로 보낼게요. 만나서 현금 전달해 주시면 완납 처리와 함께 바로 완납 증명서도 발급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떤 업무 도와드릴까요?
아, 통장에 있는 돈을 좀 인출하려고 합니다.
아, 혹시 인출 금액은 어느 정도 생각하세요?
어, 1,000만 원이요.
네, 고객님. 이쪽에 있는 체크리스트 한번 확인해 주시고 체크 부탁드리고요.
예.
아, 근데 혹시 현금은 어떤 용도로 쓰실 생각이세요?
개인 용도로 쓸 곳이 있어서 그러는데 그런 거는 왜 물어보시는 거죠?
아, 요즘은 현금을 직접 인출하여 전달하는 보이스피싱이 좀 사례가 늘고 있거든요. 혹시라도 조금이나마 의심스러운 상황이 있으시면 말씀을 한번 해주세요.
아, 예. 아니, 저는 그냥 이사 용도로 쓰려고 그러는 겁니다. 예.
네, 그럼 다행이시고요.
혹시 SG 카드사?
김철수님이시죠?
아, 예, 맞습니다.
상환금은 준비되셨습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카톡으로 보내드린 어플 설치하셔서 대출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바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예, 경찰서죠? 아, 예, 다름이 아니라 보이스피싱 같아서 신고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니요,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서 갑자기 뭐 대출 이야기하면서 애플리케이션 설치하라 그러고.
지금 거신 전화는 없는 전화번호이거나 착신이 금지된 전화번호입니다. 다시.